제가 이날 영상 유월 십이일 날 마지막으로 찍어드렸었는데 이때 제가 구천 원에서 만 원 구간부터 모아가시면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보시면은 현재 정확하게 만 원 찍고 현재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실 건데요. 자, 우리 시노펙스 제가 이 부근에서 우리 세력들이 물량을 다 털고 도망갔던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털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죠. 왜죠, 여러분? 왜냐, 물량을 담아야 되니까. 자, 우리 시노펙스가 이 수입에 의존하는 혈액 여과기를 최초로 국산화를 했죠. 현재 글로벌 혈액투석 관련 시장이 연간 백이십조 원 정도의 규모인데 현재 국내에서 연간 이천만 개의 혈액투석 필터가 사용이 되고 있으나 현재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래서 현재 우리 시노펙스의 이 인공신장기용 혈액 여과기는 지난 삼월에 이 식약처로부터 인증을 받고 지금 현 정식 판매가 가능해진 상태고, 현재 지금 아시아 태평양 국제신장학회 학술대회에서 이 국내 기업 최초로 이 혈액투석 관련 핵심 제품과 기술을 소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. 그래서 이번 아시아 태평양 국제신장학회에서 아시아 지역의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고, 우리 시노펙스 아주 아주 좋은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이날 영상 찍어드릴 때 이때 이제 가두리칠 가능성이 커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리고 구천 원에서 이 만 원 부근대가 이 박스를 쳤던 구간대이기 때문에 밀도가 높아서 아무래도 이 부근까지 왔다가 박스를 쳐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리고 현재 이 만 원에서 구천 원 부근대가 깨진다고 하면은 한 번 더 힘있게 뺐다가 올릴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. 제가 이때 말씀드렸잖아요. 이날 영상 찍을 때 여기 지금 상주하고 있는 세력들이 현재 정상적인 이런 계단식 상승의 차트가 아니라 지금 그대로 크게 치고 빠지기 때문에 밑으로 내렸다가 올릴 수 있다고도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현재 대응을 굉장히 잘 하셔야 하는데요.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지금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이죠. 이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거를 정의가 제일 잘 맞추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좀 수익을 좀 몽땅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시노펙스 제가 무료로 실시간으로 대응 다 같이 해드릴 거고요. 앞에 보이시는 대로 이런 식으로 같이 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다 해드릴 거고, 그리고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중간중간에 계속적으로 제가 대응을 넣어드릴 테니까 문자 받으시는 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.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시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. 제가 확인하고 실시간으로 대응 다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